끝나는 끝난 거 같은데, 그치?
네. 어.
아니 씨발 오른쪽에 뭐야 이거?
뭐요?
다른 팀 있는 거 같은데? 성환?
아, 오른쪽 있다. 저쪽. 저기 위에, 저기 위에 있다.
야 이거 조심하. 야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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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 점프부터 하라니까.
어. 빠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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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.
오른쪽 날았고.
여기 개딸피?
아, 높였어, 높였어.
푸시 준비? 발길 날았잖아. Q 찍어봐요. Q, Q, Q 이쪽으로 Q 찍어봐.
어, cool, cool, cool. 영 초, 영 초.
달리는 중이네. 호라인 다운. 아, 야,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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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밖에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 쏴줘, 쏴줘, 쏴줘. 근접해서 노점으로
인데?
이겨줘. 오, 나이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살려줘.
옷, 옷, 옷.
싸우는데?
뭐가 없네.
끝났어.
가는 중. 어, 쟤네 라스트네. 어, 하나 넉다운. 삼 딜로. 저기 위에. 저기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하나 넉다운이에요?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아니.
한명 혀킬. 야, 찍, 찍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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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자.
찍었어요, 찍었어요, 찍었어요.
아이, 찍어 눌러, 찍어 눌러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여기 옥테인. 옥테인 개딸피.
저쪽으로 도망가요?
다운. Last one.
저기 뒤, 뒤. 라스트 어딨지? 저기 있다.
여기, 여기.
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조심. 안 죽게 조심.
오케이, cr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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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ck.
그렇지,
나이스.
오케이.
그렇지.
야, 막타 쳐보는 거.
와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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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뽈두스님, 뽈두스님 캐리다.
리얼.
막타 쳐보는 거 처음이다.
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이거, 이거
쌉캐리인데, 이거?
아니.
쌉kill인데? 야, 진짜 개 쌉kill인데?